오늘은 이제 금리 인하가 되고 증시의 이슈가 들어오고 이럴 때 어떤 종목들, 어떤 내용들이 갈까 했을 때는 결국에 오늘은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AI 두 개를 합하면 결국 엔비디아가 되겠죠. 자, 엔비디아가 과연 얼마나 갈까? 이제 여기에가 과연 관심이 좀 쏠려 있는데 지금 사도 되느냐? 너무 고점 아닌가? 이런 내용들이 있어서 오늘 엔비디아와 관련된 이슈도 함께 좀 보면서 엔비디아 사도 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가 코어위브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코어위브가 오늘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저는 벌써 그 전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렸었죠. 앞으로의 어떤 그런 순환매가 결국 돌아갈 텐데 순환매가 돌아가면 지금 있는 이슈가 왜 나왔을까? 왜 지금 같은 트리거가 왜 나왔을까를 먼저 고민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한두 발짝 정도 좀 빠르게 좀 알려드리려고 노력하는 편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도 구글도 오늘 지금 뉴스 딱 두 개거든요. 세 개구나. 세 개인데 테슬라, 그 다음에 구글, 그리고 엔비디아입니다. 이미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영상부터 제가 찍어드렸죠. 구글. 만약에 폭락이 나온다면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이 구글이다. 두 번째 말씀드렸던 종목이 이건 한 1, 2년 안 아니지만 앞으로 3, 4년 뭐 좀 더 길게 본다면 테슬라. 테슬라는 꼭 가져가면 좋겠다. 좀 먼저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 생각하신다면 꼭 구독, <laughs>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댓글도 한 번씩 써주시고요. 자, 그러면 먼저 증시부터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S&P 500 같은 경우에는 0.47% 정도 올랐습니다. 뭐 이거 올랐다고 하기도 그렇고 이제 가려고 준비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끝이 어디냐? 지금이 위치가 어느 정도냐를 먼저 궁금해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사람마다 어느 정도 위치냐를 보는 방법은 다르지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그 추세를 먼저 보거든요. 상승 추세든 하락 추세든 결국에 올라간다는 건 이익이 늘어난다는 거잖아요. 이익이 늘어나야 됩니다. 이건 기본이에요. 이익이 늘어난다는 건 기업의 이익과 성장이 계속 커진다는 건 기본이기 때문에 이게 전제돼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이냐 하락이냐, 물론 하락은 이익뿐만 아니라 뭐 경제 상황도 있겠죠. 그래서 이게 기본이 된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러면 추세를 본다면은 저는 보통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하락을 했을 때부터 추세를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락을 했을 때 보통 안 좋은 뉴스가 있어서 다 나오거든요. 막 진짜 세상이 이제 끝날 것처럼, 예를 들어서 뭐 여기에 지금 중국과 미국이랑 무역 전쟁이었잖아요. 무역 분쟁. 뭐 완전히 이제 경제가 망할 것처럼 그런 뉴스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보통 하락을 할 때는 추세를 맞추기보다는 더 하락합니다. 그래서 이 저점을 맞추기가 쉽지 않고 저점에서부터 추세를 나오는 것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추세를 본다고 했을 때는 한 이 정도가 추세가 될 것 같네요. 자, 잠시만요.
이 정도가 추세가 될 것 같습니다. 추세가 이 정도, 이 정도? 이게 추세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상승을 한다고 했을 때 이 정도, 여기가 되겠네요. 지금 이렇게 추세, 저점을 이렇게 딛고 가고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저는 이 추세를 똑같이 보통 그어봅니다. 어떻게 그어보냐면 이렇게 막 그 지표를 저는 많이 쓰진 않습니다. 지표를 정말 중요한 지표는 나중에 제가 한번 알려드릴 텐데, 여기 이 저점 있죠? 이 저점들을 이어가지고요, 추세를 만들고 이 추세 그대로 한번 고점도 한번 이어봅니다. 뭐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만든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저점들이 이어지죠. 아, 그럼 이 정도면 되겠다. 왜냐하면 완벽하게 막 추세를 맞추기는 쉽지 않습니다. 경제 상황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그럼 이 정도가 됐다고 한다면 저는 이제 여기에서 보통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에서 이 정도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에게 지금 매수할 타이밍이다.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린 편이고요. 이 정도 왔을 때 여기서 돌파가 나와야 되는데 돌파 나오지 않으면 한 번 더 떨어질 테니까 만약이라도 현금이 없거나 아니면 좀 불안하신 분들은 조금 팔아라. 그래도 들고 가야 된다. 미국 주식은 보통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지금 상황은 딱 중간입니다. 그렇죠. 올라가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그렇다면은 이제 여기서 금리 인하에 대한 뉴스나 이슈가 나온다면 한 번 더 쭉 여기까지 한번 갈 것 같고요. 만약에라도 뭐 안 좋은 이슈가 나온다, 악재가 나온다 그러면 여기 이탈하겠죠. 금리 인하기 때문에 좀 중요한 이슈죠. 그래서 이 정도를 저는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면서 뭐 매수 타이밍, 뭐 아니 매도 타이밍은 아니고요. 다 팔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미국 주식은 뭐 어느 정도 좀 여유가 없다면은 같이 좀 빼라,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 저는 그래서 보통 이 정도를 추세로 가져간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건 좀 그어놓고 갈게요. 그 다음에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모습 보여주고 나스닥 훨씬 더 많이 올랐죠. 1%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는 0.11% 정도 올랐습니다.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주도는 시장의 주도주는 결국 AI죠. AI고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이 AI 반도체가 엮여 있냐 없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고요. 이제 이렇게 가다가 이 AI가 쉴 때 나머지로 한 번씩 흘러갑니다. 나머지로 한 번씩 흘러갔다가 뭐 예를 들어서 뭐 금융이라든지 아니면 또 금리 인하 수혜주라든지 그 다음에 또 소비주라든지, 뭐 소비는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갔다가 다시 또 여기 한번 쉬면은 다시 AI로 오고, 결국 AI에서 다른 데로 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주도는 AI고요. 그래서 AI를 봐야 됩니다. 뭐 이슈는 뭐 제가 주간 점검, 이번 주 투자 전략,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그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민연금이 신규 매수한 하반기 주목할 미국 주식 주간 관심 종목, 이제 그거 보시면 이번 주 주간 관심 종목과 함께 시황도 같이 말씀드렸거든요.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시장에서 올라간 종목, 자, 구글 4% 올랐습니다. 테슬라 3% 올랐습니다. 나머지는 그 정도로 오른 종목이 오라클 빼놓고는 없습니다. 오라클은 AI죠. 그리고 뭐 우버 조금 올랐고요. 등등등. 나머지는 거의 뭐 헬스케어 별로였고요. 그 다음에 월마트, 코스트코 약간 좀 떨어졌습니다. 결국 인플레이션 때문에 약간 어느 정도 좀 걱정이 될 수가 있겠죠. 결국에 구글과 테슬라. 자, 구글과 테슬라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이유 기억하시죠? 구글은 AI를 따라올 수가 없다. 지금 다른 업체들이 아직까지 제가 봤을 때 베오3라든지 그 다음 나노바나나 따라올 수가 없다. 써봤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테슬라. 이건 일론 머스크를 믿는다면 <laughs> 테슬라는 사야 된다. 이 두 가지 말씀드렸는데 결국 이 두 가지 이슈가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일론 머스크가 방금 테슬라 주식에 10억 달러를 썼다고 합니다. 저는 일론 머스크가요, 주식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전부터 테슬라 주식을 보면요, 일론 머스크가 올리고 싶을 때 올리고요, 떨어뜨리고 싶을 때 떨어뜨립니다. 우리나라로 한다면 사실 주가를 약간 좀 조정하고 있다고 해서 이렇게 넘어가지 않을 수도 있는데, 예전에는 막 공매도랑 싸운다 해가지고 막 올리기도 하고 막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자신의 어떤 그 보유 지분을 늘리기 위해서 10억 달러를 썼습니다. 지금 현재 지분을 12.8% 늘렸는데, 테슬라가 이제 우리 일론 머스크랑 함께 약속한 게 거의 한 25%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지분을 늘린 이유가 25%를 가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뭐랄까 한번 트리거, 그러니까 지금부터 나 할 거야, 이제 시작한다, 뭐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는 그런 게 아닐까 싶거든요. 일론 머스크는 주식의 주가를 또 시총을 가지고 할 수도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식수는 약 한 4억 3,300만 주로 0.6% 증가했고요. 예전에 이제 제가 꼭 테슬라 10배 갈 주식 말씀드렸죠. 3억 4천만 주가 지금 원래 그때도 한번 보상안이 있었는데 이 보상안이 이미 그때 실패를 했죠. 이 일론 머스크의 목표는 달성했지만 소액주주가 법원에 넣어가지고는 이게 안 됐습니다. 판결이 지금 아직도 항소 중이긴 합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제 새롭게 테슬라가 일론 머스크랑 둘이 새로운 보상 방안을 만든 게 이제 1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400조 원 정도에 대한 지분 가치 이런 것들인데, 일론 머스크가 지분을 사면서 한 4% 정도 올랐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 잠깐 테슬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게 한 이 부분이었죠. 아, 이 밑으로 내려오면 꼭 사야 되는데, 아, 이게 금리 인하를 갑자기 해버린다 그러면 올라갈 수도 있어서, 아, 이걸 지금 말씀드려야겠다. 저는 여기 딱 오면 말씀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미리 좀 말씀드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뒤로 뭐 350달러부터 시작했는데 410달러까지 한 방에 지금 가버렸는데 아직 전고점 가지도 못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못 사면 어떡하느냐, 그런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 방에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쉬운 주식 아닙니다. 막 이렇게 엔비디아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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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 주식 아니에요. 테슬라 갈 때 한 번에 가고요, 떨어질 때 한 번에 떨어진 주식이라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아, 올라가기 전에 사야지 이런 게 통하지 않아요. 테슬라는 <laughs> 들어가 있어야 돼요. 보시면 테슬라 거의 뭐 이렇게 횡보 오랫동안 하다가 지금 언제부터예요? 2022년 그 전까지 한 방에 올랐죠? 주르륵 올랐습니다. 한 1, 2년 만에 쭉 올랐다가 또 한 2, 3년을 테슬라 갈 거야 싶어가지고 샀더니 2021년 말부터 2024년, 2025년까지 거의 한 3, 4년을 계속 옆으로 횡보하다가 지금 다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서 테슬라는 급한 종목은 아닙니다. 그리고 뭐 만약에 테슬라가 간다면 일론 머스크의 시가총액 8배의 약속을 지킨다면은 아직 이 정도로 끝날 주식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천천히 보시면서 테슬라가 떨어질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지만 이유는 이미 이제 뉴스에 계속 나올 거고요. 11월입니다. 주총에 통과하는 게 보상 패키지 11월 10 며칠인가 했던 것 같은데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말씀도 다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구글. 자, 구글은 제가 여러분들 이 채널 만들고 첫 영상이 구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AI도 좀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구글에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서 이제 여기서 내려오면 꼭 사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좀 기다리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쭉 올라가 버렸습니다. 이 뉴스도 이미 나왔습니다. 자, 보이시죠? 파이낸스, 이건 전부 다 미국 뉴스고요. 사실 이제 우리나라 말이 조금 이상할 겁니다. 왜냐하면 번역을 한 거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좀 해외 뉴스를 좀 많이 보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외국인들의 입장이 좀 궁금하기 때문에, 물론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라서 이 번역을 해가지고 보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해외 뉴스를 위주로 많이 봅니다. 여기 보이시죠? 나노바나나가 구글을 구한다. 제미나이가 구글의 3조 달러를 돌파하면서 챗GPT를 무너뜨렸다. 저는 아직 이 제미나이를 써보면 제미나이가 챗GPT보다 낫진 않아요. 그러니까 뭐 질문이나 이런 거 했을 때 검색은 제미나이가 더 잘하긴 하는데 웹 검색이나 이런 거 어떤 결과물을 봤을 때는 챗GPT가 조금 더 낫습니다. 하지만 이미지는 나노바나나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챗GPT는 이미지 만들자면 오래 걸려요. 그 소라 AI나 같은 거 챗GPT에서 만든 동영상 영상만 있는데 베오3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베오3는 그 전까지는 영상, 그 다음에 소리는 이제 음성과 효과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람이 말한 거 있잖아요. 음성과 그다음 효과 음악, 자동차가 지나가는 소리, 그 다음에 뭐 깨지는 소리, 뭐 부딪히는 소리, 그 다음에 이런 등등등, 물소리, 새소리, 이 효과음. 이 영상을 만들 때, AI 영상을 만들 때 영상을 여러분들이 찍으면은 여기에 음성과 효과음도 다 넣어야 됩니다. 영상을 만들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근데 베오3는 이 모든 걸 다 합한 거예요. 물론 비쌉니다. 비싸요. 하지만 베오3 다음에 저는 지금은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값을 안 드릴 것 같고, 나중에 이제 다른 업체들이 베오3를 따라 나오는 업체들이 더 많이 생기겠죠. 그럼 그때 되면 가격이 내려갈 거고, 그럼 더 많은 사람들이 좀 더 쉽게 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온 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딱 나노 바나나 정확하게 말하고 있죠. 제미나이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3조 달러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시가총액이. 이미지 편집은 나노 바나나의 가장 인기 있는 사용 사례 중 하나입니다. 그러면서 뭐 등등등. 결국 이거는 써봐야 됩니다. 저는 엔비디아 칩은 써본 게 이제 예전에 어렸을 때 게임할 때 엔비디아 칩을 많이 썼고요. <laughs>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엔비디아 칩은 AI를 토대로 좀 쓰고 있겠습니다. 뭐 제가 보이진 않지만 그래서 직접 써보면 다릅니다. 엔비디아도 써보면 다른 그 비디오 칩이랑 같은 가격대로 봤을 때는 완전 다르거든요. 자, 그래서 그래픽 카드가 완전 다르기 때문에 써보면 압니다. 근데 이제 엔비디아가 약간은 엔비디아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엔비디아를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이유 중에 뭐가 있냐면 엔비디아에 안 좋은 뉴스가 나왔어요. 엔비디아가 0.04% 뭐 많이 떨어진 건 아닌데 올라가려다가 이제 하락한 거거든요. 사실 이 정도면은. 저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엔비디아는 또 사보고 싶은데 엔비디아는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엔비디아의 뉴스를 보시면 엔비디아가 중국으로부터 타격을 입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엔비디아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한창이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중국 내 인공지능 칩 판매 제한으로 인해 엔비디아는 중국에서 H20 판매할 수 없고 이로 인해서 뭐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중국 당국은 엔비디아 칩을 사지 말라고 하는데 얼마 전 뉴스를 보면 그런 게 있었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엔비디아 칩을 중국에서 사지 말라고 쓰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중국에 있는 회사들이 엔비디아 칩을 구하기 위해서 난리가 났다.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한 일주일 만에 지금 나온 게 이거거든요. 엔비디아에서 지금 현재 문제가 좀 있다. 중국에서 안 팔려가지고 매출에 문제가 있을 것이다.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이미 매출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안 좋아질 수 있다. 아니면은 주식이 갈 때 매출 성장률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조금만 누워도 성장률이 그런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보통 주식은. 왜냐면 이렇게 가던 게 계속 주식 주가가 오르면서 이건 매출입니다. 매출 올라다가 매출이 살짝 올라가는 게 성장률이 떨어졌어요. 그래도 아 이제 이 회사는 끝났다. 이렇게 하는 게 주식의 특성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있는 거고, 그런데 지금 호재와 그 다음에 악재까지는 아니지만 안 좋은 뉴스가 계속 혼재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주식이 가고 싶지만 갈 수 없는 이슈가 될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일부러 낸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 시장이 올라가잖아요. 시장이 올라가면, 증시가 올라가면 주도 섹터가 있고 주도주가 있습니다. 주도 섹터와 주도주가 있습니다. 주도 섹터와 주도주를 타는 게 기본입니다. 2년 전, 3년 전만 하더라도 주도 섹터와 주도주는 결국 2차 전지랑 전기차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주도 섹터와 주도주는 2차 전지와 그 다음에 전기차였고요. 2차 전기차가 이제 여기에서 뭐 LG에너지솔루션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테슬라 이런 거였죠. 지금은 AI입니다. 그렇죠? AI 반도체. 그러면 주도주는 엔비디아입니다. 누가 뭐래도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인 걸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앞으로 증시가 올라간다면 AI가 갑자기 꺼지고 다른 게 오느냐? 그건 아닐 것 같거든요. 지금 엔비디아가 이 정도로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엔비디아는 모든 걸 다 합니다. 예전에는 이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간단하게 엔비디아는 뭔지도 모르고 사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엔비디아가 예전에는 저처럼 이제 뭐 게임했던 사람들한테는 그래픽 카드, 그래픽 칩을 팔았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들한테 예전에 팔았는데 그때 칩을 팔았죠. 근데 지금은 칩뿐만이 아니라 네트워킹 전력, 그러니까 인테리어도 팔아요. 예를 들어서 저한테 뭐 식당으로 말한다면, 저한테 뭐 주방 기구, 뭐 음식을 팔았다면 이제는 인테리어도 팝니다. 인테리어를 팔아요. 인테리어를 만들어서 팔아줘요. 왜냐하면 주방 식당을 만들려면 자기 그 칩 만들었던 식당이 잘 됐어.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도 컨설팅하면서 인테리어도 팔아주는 겁니다. 네트워킹 전력, 뭐 그 다음에 냉각 이렇게 다 들어가야 되는 거죠. AI 설비에. 그 다음에 여기에 레시피도 팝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CU다라고 CUDA라고 그래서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거든요. 소프트웨어도 같이 팝니다. 여기 한번 들어가잖아요. 엔비디아 이걸 한번 써버리면 인테리어가 이제 설비입니다. 설비인데 이 설비까지 해가 다 팔아버리면 여기 한번 들어가 버리면 다른 걸 못 써요. 여러분들도 이미 세팅이 되어 있다고 했을 때 프랜차이즈를 가져왔어요. 그럼 여기 한번 묶이면은 나중에 혼자 살려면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걸 다 자기가 해야 되거든요. 하나하나 막 여기서 가져오고 또 여기서 칩을 여기서 가져오고 인테리어 여기서 가져오고 뭐 레시피는 여기서 배워오고 힘들잖아요. 한 방에 해주면은 다른 데로 가기 쉽지 않습니다. 지금 엔비디아가 그렇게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올라가고 계속 비싸게 팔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세계 시총 1위가 된 이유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앞으로 이 엔비디아의 어떤 주도 섹터, 주도주인 게 바뀔 거냐? 바뀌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지금 증시가 올라가기 전에 한번 터는 게 아닌가? 증시 올라가기 전에 한번 악재 한번 내보내고 뭐 안 좋은 뉴스 내보내면서 믿음 없는 사람들은 나가라. <laughs> 엔비디아에 믿음이 없다면 너는 같이 갈 자격이 없다. 보통 이런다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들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 굳이 이런 뉴스 가지고 파신 분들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혹시라도 걱정이 되신다고 하더라도 팔지 마시고요. 겨우 이런 뉴스에. 그 다음에 사실 분들, 아직 못 사신 분들이 있다면 조금 더 안 좋은 뉴스들이 나오길 기다렸다가 좀 더 하락해 좀 좋겠지만 어디까지 하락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이제 이 상승 추세 보이시면 상승 추세를 이게 상승 추세잖아요. 지금 그 다음에 이 상승 추세 똑같이 가지고 가서 한번 보면은 뭐 이 정도가 하락 추세가 되겠네요. 하락 추세 밑으로 내려왔네. 지금 살 때는 맞네요. 잠시만요. 그럼 여기까지 해봅시다. 지금 살 때는 맞네.
자, 51선 밑으로 떨어지면은 꼭 좀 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금리 인하가 안 된다고 했을 때 하더라도 제 개인적인 생각은 168달러, 165달러 밑으로 좀 떨어졌으면 좋겠고, 아니면 이번에 금리 인하를 하지만, 금리는 하지만 파월이 금리 인하 올해는 끝인데 하면서 요즘은 이제 금리 인하가 올해 지금 한 두 번 정도 생각하는 사람 더 있습니다. 두 번 더 할 거다. 플러스로 현재. 근데 이제 한 번도 안 할 거다. 이게 한번 끝이다. 이런 내용 하면서 한번 쭉 내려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려왔다가 올라가야 못 사신 분들도 사고 저도 더 사고 뭐 이런 일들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안 좋은 뉴스가 나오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금리 인하는 무조건 하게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가 저 날리고, 그다음에 내년에 지금 파월이 바뀌는데 지금 새롭게 거의 뭐 이번에 통과되는 사람도 보니까 거의 트럼프의 오른팔, 트럼프 같이 일했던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라서 금리를 안 하기가 더 어려워요. 그래서 금리는 결국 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번씩 내려와서 버블이 나오기 전에, 그 다음에 이제 버블이라고 하면 좀 약간 좀 그러네요. 증시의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좀 살 수 있는 기회를 좀 많이 썼으면 좋겠다. 근데 보통 이럴 때는 또 살 수 있는 기회 많이 안 주거든요, 생각보다. 어쨌든 그래도 이렇게 내려오면은 엔비디아는 사야 된다. 엔비디아의 주도 섹터와 주도주인 그게 바뀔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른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이렇게 이제 뉴스가 나왔을 때 걱정하시는 것도 사실 저는 사치라고 생각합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요, 앞으로 만약에 주도 섹터와 이제 주도주에서 엔비디아에서 그러면 결국 주도주가 엔비디아인데 여기서 다른 쪽으로 브로드컴으로도 가고 그다음에 AMD로도 가고 저는 여기저기로 계속 이 주도주가 조금씩 바뀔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가 1등주인 건 저는 바뀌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뉴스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지금 상황에서는 내가 본다면은 계속 엔비디아가 올라갔다가 엔비디아가 쉴 때는 뭐 브로드컴이 가기도 하죠. 브로드컴이 가기도 하고요. 또 엔비디아가 가다가 또 쉴 때 또 다른 종목들이 한 번씩 올라가기도 하고. 자, 그래서 보시면은 뭐 엔비디아가 가다가 쉴 때는 또 브로드컴이 올라가기도 하죠. 이런 식으로 주도 섹터가 있고 AI 반도체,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주도주는 계속 뭐 순환매, 그러니까 순환매를 가면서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올라갈 수는 있거든요. 하지만 1등주인 엔비디아가 올라가는 건 변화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브로드컴, 뭐 AMD, 그 다음에 퀄컴 등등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엔비디아잖아요. 지금 AMD가 안 간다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이렇게 가다가 AMD도 한 번씩 오릅니다. 지금은 브로드컴이 또 이슈가 되고 있고 또 트리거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고요. 이제 오라클 있잖아요. 이제 오라클이 올라갔었는데 이제 오라클 같은 경우 이것도 이제 오픈 AI 이제 관련된 반도체, 자, 이쪽이 무조건 지금 돼야지만이 미국 주식에서도 상승세가 커집니다. AMD 뭐 브로드컴, 지금 AMD는 아직 그쪽에 이슈를 조금 못 받아 트리거가 없어가지고 그런 거라 생각을 하는데 돌아가면서 올라갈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다만 지금 이제 오라클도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그럼 이 오라클처럼 이제 이 브로드컴처럼 올라갈 수 있는 주식 3개를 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뭐 AMD도 있었지만 이제 뉴스에 나왔던 게 바로 코어위브입니다. 그 영상 보였으면 아실 텐데, 제가 이제 코어위브도 이거 분명히 한 번 정도는 이제 갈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여기 보시면 엔비디아부터 MS, 마이크로소프트, 오픈AI, 구글까지 주선다 이 기업이 바로 코어위브입니다. 뭐 실적이 그렇게 막 엄청 뛰어나진 않습니다, 현재로서는. 하지만 클라우드 인프라 기업이고요. 그 다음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이제 컴퓨팅 용량 주문 계약을 체결했어. 누구랑요? 이제 엔비디아와 체결했다. 그리고 챗GPT도 지금 여기랑 여기 나오죠. 이 backstop 계약 후에 재조명이 되고 있다. 자, 코어위브 매출 잠깐 보시면은요, 코어위브가 지금 현재 전년 대비 737%는 폭발적인 매출 성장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코어위브가 그만큼 올라간 거거든요. 자, 코어위브 보시면은 상장을 하고 나서 엄청 급등 나왔죠. 그리고 나서 한번 내려왔다가 쭉 올라갔습니다. 결국 이제 올해 실적도 지금 어느 정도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올해 2분기 매출도 12억 1000만 달러, 그러니까 1조 6,730억 원으로 전년 대비 207% 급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올라간 거겠죠. 지금 현재 전체 매출의 4분의 3이 MS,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오픈 AI와 구글과 대규모 계약도 체결했습니다. 결국 앞으로 오픈 AI와 관련된 이슈나 뉴스나 이런 구글과 관련된 뉴스 더 나온다면 코어위브도 전망이 나쁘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이제 지난 6월에 구글과도 엔비디아 GPU 기반 연산자를 대규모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는데, 구글이 아닌 구글이 이를 <clears throat> 주목할 만한 점은 구글이 이를 다시 오픈 AI에게 또 판매했습니다. 그래서 챗GPT가 지금 현재 연산 수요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다시 또 오픈 AI에게 판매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올해 1조 9,370억 원, 그러니까 조달했죠. 나스닥 상장에 성공했고요. 다만 이제 고객 집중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S랑 그다음에 엔비디아가 대부분의 고객이고 부채가 많습니다. 연간 10억 달러, 그러니까 1조 이상, 1조 3,800억 원 이상을 이자 비용으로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못 가는 거예요, 사실. 가다 하려고 하다가도 이제 빠지고 가다가 빠지고 아직 그냥 그런 게 좀 걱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걸 상쇄할 수 있는 매출이나 아니면 이걸 상쇄할 수 있는 계약이나 이런 게 나온다면 한 번 더 갈 수가 있으니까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굳이 지금 상황에서는 팔거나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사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조금 낮은 가격에서 사는 게 좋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코어위브 차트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코어위브 그때 제가 설명해 드리면서 그어놨던 이제 추세선 라인인데요. 자, 여기까지 만약에 떨어진다면 코어위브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다만 좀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좀 돌파 나오고 싶어 하지만 돌파가 좀 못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서 만약에 닿다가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코어위브가. 그래서 만약 이 정도가 된다면 코어위브 사시려고 했던 분들이 계신다면은 이 정도가 좋은 가격대가 될 수도 있겠다. 코어위브는 다만 여기서 이렇게까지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저점까지 코어위브가 만약에라도 그 다음 단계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 다음 단계가 뭐 실적, 뭐 그다음 모멘텀 이런 것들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다만 코어위브도 현재 상황에서는 결국에는 주도 섹터로 들어가고 있고요. 주도 섹터는 결국 AI 반도체라는 거. 그래서 오늘 이제 영상의 결론은 그거였습니다. AI 특히 앞으로 증시가 올라간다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엔비디아의 이런 작은 어떤 뉴스들을 가지고 흔들리지 마라. 엔비디아는 그리고 떨어지면 제가 봤을 때는 증시가 올라갔을 때 결국에 최고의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 게 엔비디아고 만약에라도 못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기본 이상은 할 거다. 그래서 지금 주도주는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혹시라도 하락해준다면 사고 싶었던 분들이라면 반드시 꼭 지금 기회에 놓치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엔비디아와 그 다음에 테슬라 그리고 구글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좀 드렸고요. 특히 엔비디아는 지금이 기회다. 이런 뉴스 절대 놓치지 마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저와 함께 또 미국 주식 함께 즐겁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